안녕하세요. 자, 전번 시간에 제가 이 부동산 담보신탁 제삼 부에서 이 담보신탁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고, 어, 특히 이 담보신탁된 부동산에 대한 임대차 계약 시 주의할 점을 총정리해서, 어, 설명드렸었는데요. 자, 그 부분은 그 아래 설명란에 그 주소 링크를 걸어놨으니까요. 어, 그 부분 꼭 참고하시고, 어, 이번 동영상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아무튼 개업공인중개사가 그 담보신탁 등기된 부동산에 대해서 임대차 계약 중개를 할 때에 임대차 계약서 및 중개대상물 확인설명서 작성 방법과 기타 주의할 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만 그 대형 건설사에서 아파트 단지를 신축해서 그 분양을 하는 경우 등 그 건설 규모가 큰 경우에는 완전하기 때문에 그 부분은 제외하고 이 빌라나 도시형 생활주택 또는 오피스텔 등 이 신탁 등기의 위험성이 내재되어 있는 소규모 부동산에 대한 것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고로 그 각각의 그 부동산마다 이 담보 신탁 계약 내용이 다르고요. 어, 따라서 그 신탁 원부마다 그 내용이 다르기 때문에 예, 제가 그 모든 경우를 다 어, 설명해 드릴 수는 없고요. 자, 어느 정도 그 공통성이 있는 부분과, 어, 우리 사회에서 현실적이고 일반적으로 많이 행해지는 부분을, 어, 설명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따라서 그 제가 설명드리는 부분은 그 참고만 하시고, 어, 구체적인 것은 각자, 아, 신탁 원부를 꼼꼼히 보시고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자, 개업공인중개사가 이 중개를 진행할 때, 그 중개 대상물에 대한 권리관계를 파악하기 위해서, 어, 우리는 등기부를 먼저 보죠. 어, 물론 등기부를 보는 방법은 등기사항 전부 증명서를 발급받거나 열람을 하는 것이 일반적인 것인데요. 자, 담보신탁 등기가 이제 그 등기부에 되어 있는 경우에는, 어, 반드시, 어, 그 신탁 원부를 발급받아 봐야 되는 것입니다. 자, 아시겠지만 이 신탁 원부는 인터넷으로 발급받을 수 없고 이 등기소에 직접 가서, 즉 출석해서 발급받아야 하는 불편함 때문에 이 신탁 원부를 발급받지 않고서 이 계약을 진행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자, 이는 그 중개사고를 자초해서 고액의 손해배상까지 해주게 되는 아주 위험한 행위가 되는 것이죠. 자, 실제로 그 담보신탁 등기된 부동산에 대해서 임대차 계약의 중개를 잘못해서 그 임차인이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하게 되고, 어, 결국은 그 임차인에게 고액의 손해배상을 해주게 되는 소송사건이 자주 발생하고 있습니다. 자, 따라서 이 중개 대상물에 신탁 등기가 되어 있다면은 그 세심한 주의가 요구되고요. 아, 특히 그 신탁 등기를 말소하는 조건으로 임대차 계약을 진행해야만이 안전합니다. 어, 반드시 그 신탁 등기를 말소하는 조건으로 임대차 계약을 진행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신탁 등기가 되어 있으면은 그 수탁자인 신탁회사가 임대인이 되는 것이 법적으로 합당하고 원칙적인 것이지만요. 자, 이 신탁회사에 신탁된 부동산이 굉장히 많겠죠. 어, 따라서 이 신탁회사가 일일이 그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고 관리하기가 굉장히 번거롭기 때문에 이 신탁 원부에는 통상적으로 위탁자가 신탁회사와 우선 수익자의 사전 동의를 얻어서 임대차 계약을 하도록 규정하고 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자, 그렇지만 그 동규정은 즉, 어, 신탁회사와 어, 그 우선 수익자의 동의를 얻어서 위탁자가 임대차 계약을 하도록, 어, 그 하는 신탁 원부의 동규정은 어, 신탁계약을 종료시키지 않고서 신탁 명의를 계속 끌고 갈 경우에 해당하는 조항이기 때문에 이 신탁 등기를 말소하는 조건으로 임대차 계약을 할 때는 이 신탁계약을 종료시키겠다는 것이고, 어, 따라서 이 신탁회사와 우선 수익자의 동의가 필요 없는 것으로 되어 있는 경우가 어, 통상적이고 일반적입니다. 자, 한편 이 개업공인중개사가 이 담보 신탁 등기된 부동산에 대해서 임대차 계약을 중개할 때에 이 등기상 전부증명서, 기타 공적 장부뿐만 아니라 신탁 원부도 반드시 발급받아서 이 확인 설명 근거 자료로 어, 그 거래 당사자, 즉 임대인과 임차인에게 제시하면서 그 주된 내용을 계약 당사자에게 확인 및 설명을 해주고, 자, 이를 기초로 해서 임대차 계약서 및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서를 작성해서 이 설명 근거 자료인 공적 장부를 계약 당사자에게 교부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 물론 임차인에게는 당연히 신탁 원부도 교부해야 되겠죠. 자, 우리 법원의 판례를 살펴보게 되면 이 공인중개사가 임대차 계약을 중개하면서 그 위탁자가 수탁자로부터 임대차 계약에 관한 대리권 수여 의사나 동의 의사가 있는지를 확인하지 않았고, 이 신탁 계약에 따른 우선 수익자가 누구인지, 그 수익 권리금은 얼마인지, 임차인의 임대차 보증금 회수 가능성이 있는 것인지 등의 권리관계를 확인하고 제대로 설명하지 아니한 사실이 인정된다고 해서 이 공인중개사의 과실을 인정하고 임차인에 대한 손해배상 책임을 인정했습니다. 자, 이제 그 임대차 계약서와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서의 일반적인 작성 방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임대차 계약서를 작성할 때 위탁자 명의로 임대차 계약을 할 경우에는 임대인란에 위탁자를 기재해야 되겠죠. 어, 반면에 이 수탁자인 신탁회사 명의로 임대차 계약을 할 때는 이 신탁회사를 기재해야 되겠죠. 어, 그리고 그 신탁회사는 법인이죠. 어, 그렇기 때문에 그 일반 부동산 거래와 마찬가지로 어, 법인 거래 당사자인 경우에 계약 방식에 따라서 계약을 진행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그 임대차 계약서 특약 사항란이 있죠. 어, 거기 이제 특약 사항란에는, 어, 그 기재할 사항이 있는데, 예, 특히 이제, 예, 당해 임대차 계약은 담보 신탁된 부동산에 대한 계약으로서 이 공인중개사는 등기상 전부 증명서 및 신탁 원부의 중요사항을 계약 당사자에게 충분히 확인 설명하였고, 이 당사자는 이를 인지하고 진행하는 계약이라는 것을 기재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서를 이제 작성할 때는 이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서 서식이 있죠. 어, 그 서식 이 번 권리관계 부분이 있죠. 그 부분에 이 소유권에 관한 사항란이 있는데, 그 사항란에 이제 수탁자인 신탁회사를 소유자로 기재해야 되는 것이죠. 어, 위탁자를 소유자로 기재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그렇죠? 소유자가 이제 신탁회사니까요. 자, 그리고 이제 그 옆에 소유권 이외의 권리사항란이 있는데, 그 소유권 이외의 권리사항란에는 이 신탁 등기가 되어 있다는 것과 신탁 원부의 중요 내용인 위탁자, 신탁회사, 수익자, 그리고 채무자, 그리고 수익권 증서의 발행 금액, 그 다음에 신탁 원본 가액 등을 각각 기재해야 되고요. 이 확인 설명 근거 자료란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그 밖에 자료라는 공란이 있어요. 그 부분에 신탁 원부를 제시함, 이렇게 기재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는 이제 신탁회사를 임대인으로 하는 경우를 제외하고요. 어, 개별적인 임대차 계약서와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서의 작성 방법을 이제 구체적으로 순서대로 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어, 그 위탁자를 임대인으로 하고 이 신탁 등기를 말소하는 조건으로 전세계약을 하는 경우입니다. 자, 위탁자는 현재 그 부동산 소유자는 아니지만 그 나중에 이 신탁, 신탁 계약이 종료되게 되면 그 신탁 등기가 말소됨과 동시에 그 위탁자 앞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가 종료되게 되면 그 위탁자가 법적인 소유자가 어, 되지만요. 이 담보신탁에 의한 대출금과 이자를 상환하지 못해서 그 목적 부동산이 공매 처분되게 되면 그 위탁자는 소유권을 취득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자, 따라서 그 위탁자를 임대인으로 하는 전세계약의 경우에는 이 신탁등기를 말소하는 조건으로 해야 됩니다. 아, 반드시 신탁등기를 말소하는 조건으로 해야 돼요. 자, 물론 이 경우에는 이미 말씀드렸지만은 그 신탁회사나 우선 수익자의 동의서는 첨부하지 않는 것이 통상적이고, 어, 그 신탁회사나 우선 수익자 입장에서도 그 동의서를 써주지 않는 것이 통상적이고 일반적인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그 계약금 및 전세 보증금에 대한 잔금도 이 신탁회사의 계좌가 아닌 위탁자의 계좌로 입금하는 것이 통상적인 것입니다. 자, 다만 그 계약금과 보증금을 위탁자에게 입금해도 되는지, 자, 아니면 신탁회사로 입금해야 되는지, 자, 그리고 그 대출금을 상환하게 되면 이 신탁등기를 말소해 줄 수 있는지 여부를 신탁회사에 문의해서 반드시 확인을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전세계약서를 작성할 때에 그 계약서 임대인 난이 있죠. 그 임대인 난에는 당연히 위탁자를 임대인으로 기재해야 되겠죠. 어, 그리고 이 계약서 특약사항 난에, 자, 임대인은 약정한 잔금일 당일에 임차인의 잔금 지급과 동시에 담보신탁 대출금을 상환하고 당해 임대차 목적물에 대한 신탁등기 말소 및 임대인 명의로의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고 그 등기 신청 비용 납부 영수증 또는 등기 신청 접수증을 임차인에게 교부하기로 하며, 자, 이를 위반할 경우에는 임차인은 계약을 해지하고 임대인은 계약금의 배액을 상환하기로 한다. 자, 그리고 임대인은 임차인의 전세자금 대출에 동의하며 이에 적극적으로 협조한다. 물론 이런 경우는 이제 그 세입자가 전세자금 대출을 받는 경우에 이런 특약사항을 기재하겠죠. 자, 만약에 전세자금 대출이 실행되지 않을 경우 당해 계약은 무효로 하고 조건 없이 계약금은 반환하되 임차인이 단순 변심한 경우에는 반환하지 않는다. 자, 임대인은 임차인의 전세보증보험 가입에 동의하며 이에 적극 협조한다. 이렇게 기재하는 것입니다. 어, 물론 이제 나중에 그 신탁등기가 말소되어야만이 그 세입자가 이제 전세보증금 반환 보증보험에 가입하고 싶으면 그때 가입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그리고 이제 잔금 입주하는 날, 이 잔금 지급과 동시에 대출금 상환, 신탁등기 말소, 임대인 앞으로의 그 소유권 이전 등기를 진행하고, 어, 이제 그 삼, 사일 후에 그 등기가 되겠죠. 따라서 그 삼, 사일 후에 등기사항 전부 증명서를 발급받든가 그 열람해서 그 등기가 제대로 완료되었는지 확인해 봐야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그 확인해 봤더니 그 신탁 등기가 이제 말소되었다면은, 어, 임차인 입장에서는 그 전세 보증금 반환 보증보험에 가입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이 전세 계약이 아닌 월세 계약에 있어서 위탁자를 임대인으로 하는 경우입니다. 자, 이 경우에는 위탁자 내지 대출받은 채무자가 그 대출금을 상환할 능력이 있다면은 그 대출금을 상환하고 이 신탁등기를 말소하는 조건으로 임대차 계약을 하면 좋겠지만은 이 대부분은 신탁등기를 말소하는 것이 사실상 어렵습니다. 자, 왜냐하면 그 월세 계약의 경우에는 이 보증금이 많지 않기 때문에 위탁자가 그 보증금으로 대출금을 모두 상환하기는 어렵기 때문이겠죠. 자, 따라서 이 경우에는 이 신탁회사의 동의하에 임대차 계약을 진행해야 되고요. 자, 어차피 신탁등기 말소 조건이 아니라면은 그 보증금은 최대한 적게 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그 나중에 이제 혹시 공매 처분 돼 가지고, 어, 이 그 세입자가 보증금을 어, 돌려받을 수 없게 되는 상황에서 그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그런 것이죠.
자, 그리고 계약금, 잔금 및 월세는 이 신탁회사 계좌로 입금하도록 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 이 임대차 계약서 임대인 난이 있는데 또 그 계약서 임대인 난에는 위탁자를 기재해야 되겠죠. 어, 그리고 이 특약사항 난에는 그 신탁회사의 동의를 얻어서 위탁자 명의로 임대차 계약을 한다는 것과 이 계약금, 잔금 및 월세는 신탁회사로 입금하기로 하고 이 신탁회사의 계좌를 기재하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계약이 완료된 후에는 이 신탁회사의 동의서를 임차인에게 교부해야 되겠죠. 자, 세 번째, 이 수분양자를 임대인으로 하는 경우입니다. 자, 신축 빌라라든가 도시형 생활주택, 오피스텔 등은 이 등기상 전부 증명서를 발급받아 보게 되면 그 건물이 사용 승인, 즉 준공되기 전이라면은 이 신축 건물에 대한 건축물, 그 건물 등기부는 없겠죠. 그리고 이제 토지 등기부가 있는데 그 토지 등기부에 신탁 등기가 되어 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물론 그 이제 건물이 이제 준공, 즉 사용 승인된 경우에는 건물 등기부가 있고 그 건물 등기부에 신탁 등기가 되어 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이 신축 빌라라든가 도시형 생활주택, 오피스텔 등에 있어서는 그 분양을 받은 수분양자가 이 갭투자로 전세를 놓는 경우가 많이 있죠. 자, 물론 그 갭투자가 아니고 이 충분한 자금을 가지고서 월세 수입을 목적으로 분양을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아무튼 그 수분양자는 이 매매 계약인 분양 계약에 있어서 이 매수인의 지위에 있는 자이기 때문에 이 위탁자도 아니고 그렇다고 수탁자인 신탁회사도 아닙니다. 어, 그, 저기, 수분양자는 장래의 그 분양대금을 완납함과 동시에 이 신탁등기 말소 및 수분양자 앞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가 경료되면 진정한 소유자가 될 사람이죠. 자, 따라서 이 수분양자가 임대인이 되어 임대차 계약을 하게 되면, 어, 그 잔금날 임차인으로부터 보증금을 받아서 이 분양대금을 완납함과 동시에 이 신탁등기가 말소되고 이 수분양자 앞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가 경료되게 됩니다. 자, 따라서 이 수분양자와 전세계약 또는 월세계약을 할 때는, 어, 위탁자와 신탁회사에 문의해서 이 수분양자와 임대차 계약을 해도 되는지, 그리고 이 분양대금을 완납하게 되면 이 신탁등기를 말소해 줄 수 있는지를 미리 확인하고 이 수분양자에게 분양계약서를 가져오라고 해서 이 수분양자가 맞는지 반드시 확실하게 확인하고서 이 신탁등기를 말소하는 조건으로 임대차 계약을 진행해야 되고요. 자, 그 분양계약서 복사본도, 어, 임차인에게 당연히 교부해 줘야 되겠죠. 자, 물론 신탁등기를 말소하는 조건이기 때문에 이 신탁회사는 그 신탁회사의 동의서는 필요로 하지 않는 것이 통상적이고 일반적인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임대차 계약서를 작성할 때에 그 임대인 란이 있는데 그 란에 이 수분양자를 임대인으로 기재하고, 그리고 이제 계약서 특약사항란 있죠. 그 특약사항란에는 자, 임대인은 약정한 잔금일 당일에 임차인의 잔금 지급과 동시에 분양대금을 완납하고 당해 임대차 목적물에 대한 신탁등기 말소 및 임대인 명의로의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고 그 등기 신청 비용 납부 영수증 또는 등기 신청 접수증을 임차인에게 교부하기로 하며, 이를 위반할 경우에는 임차인은 계약을 해지하고 임대인은 계약금의 배액을 상환하기로 한다. 자, 그리고 임대인은 임차인의 전세자금 대출에 동의하며 이에 적극적으로 협조한다. 물론, 어, 임대인이, 임차인이, 예, 거기에 이제 전세자금 대출을 받을 때 필요한, 어, 그 특약사항이죠. 자, 만약에 전세자금 대출이 실행되지 않을 경우 당해 계약은 무효로 하고 조건 없이 계약금은 반환하되, 어, 임차인이 단순 변심한 경우에는 반환하지 않는다. 자, 그리고 임대인은 임차인의 전세보증보험 가입에 동의하며, 어, 이에 적극 협조한다. 어, 이런 식으로 기재하면 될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잔금 입주하는 날, 그 잔금 지급과 동시에 분양대금 완납, 신탁등기 말소, 어, 임대인 앞으로의 소유권 이전 등기를 진행하고 이제 삼, 사일 후에 등기가 되기 때문에, 네, 물론 그 휴일이 끼면 이제 뭐 일주일 정도 후에 등기가 되죠. 어, 그래서 이제 일반적으로 삼, 사일 후에 예, 등기상 전부 증명서를 발급받든가 열람해서 그 등기가 제대로 완료되었는지를 확인해 봐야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신탁 등기가 말소되었다면 임차인은 그때 전세보증금 반환 보증보험에 가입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네 번째, 이 신탁등기 말소 조건도 아니고 신탁회사 및 우선 수익자의 사전 동의서도 없는 경우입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너무 위험하기 때문에 당연히 임대차 계약을 진행하면 안 되겠죠. 자, 특히 그 신축 건물의 경우에는 이 수분양자 내지 위탁자가 허수아비인 경우가, 어, 비일비재하고요. 또 공인중개사에게는 그 중개행위 내지 알선의 대가로 알을 많이 준다는 유혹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 수수료 몇 푼 벌자고, 어, 임차 의뢰인에게 피해를 주고 결국에는 본인이 고액의 손해배상을 해주고 그동안 성실하게 벌어놨던 중개 수수료를 한꺼번에 다 날려버리는 우를 범하지는 말아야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설명을 마치고요. 이 중개 실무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